면소재지에서 큰 목회를 이루신 류춘배 총회장님은 외의 내강의 소유자로서 집요함도 있고 거기다가 시원시원한 사모님의 내조가 있기에 한약의 총회를 잘 끌어주실 줄 믿고 격려합니다.
이어서 유충국 증경총회장님의 권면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총회장님이야 총회 임원들, 진짜로 예수 잘 믿으십시오. 두 번째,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마십시오. 세 번째, 목사는 기생이 아닙니다. 총회장도 기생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의 이야기를 듣되 결심이 있으면 물불 가리지 말고 밀고 가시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양현호 증경총회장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왜 이렇게 짧게 해요? 저는 그러려고 했는데 한 10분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나태주 시인의 행복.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으면 행복하다. 힘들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행복하다. 외로울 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으면 행복하다. 행복한 백석 대신 총회의 총회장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어서 신임 총회 사무총장 유영호 목사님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정회를 하고 내일 속회를 하게 됩니다. 내일 속회는 오전에 끝내려고 9시에 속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최대한 다 모든 총회가 끝날 수 있도록 하도록 할 거고요. 오늘 폐회 예배 겸 시임 예배를 드렸습니다. 내일 폐회는 기도로 폐회가 될 겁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통비는 폐회 마치고 나서 그리고 나갈 때 명찰을 제출해 주시면은 교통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회가 되면 우리 신임 임원들은 잠깐 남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교회 측에서 부탁을 드리는 건데 새벽에 이곳에서 새벽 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실 때 좀 불편하시더라도 마신 페트병들은 다 좀 밖에 갖다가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송가 449장 1절 부르신 다음에 직전 총회장이신 허남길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며 피로 값주고 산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 교통 위로 인도하심이 오늘 총회장으로 취임한 류춘배 총회장 위에 또 모든 임원들과 섬기는 교회 위에 우리 총회 산하 모든 목사님과 교회와 성도들 가정 가정 위에 한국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어제가 휴일이었고 오늘 또 먼 지방에서 올라오시고 너무 피곤하시고 오늘 저녁에 모처럼 또 노회원들이 모이셔서 또 한담을 나누시다 보면 내일 아침 9시가 너무 이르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 9시 반에 개회하는 것으로 하고 정회를 선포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구문의 정경 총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내일 아침 9시 반까지 정회를 선포합니다.